자, 오늘 배운 총정리 들어갑니다. 등비급수입니다. 등비급수, 등비급수 수렴과 조건입니다. 음, 첫째 항에 A고 공비가 아닌 등비수열이 있습니다. 등비수열에서 그것을 무한대로 더해. 그러면 등비급수가 되겠죠. 그걸 표현하면 일부터 무한대까지 일반항 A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푼다? 우린 부분합의 극한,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자, 부분합의 극한 이렇게 푼다. 그럼 일 항서부터 n항까지 부분합은 뭐다? 바로 에스엔이다. 그것은 시그마 어? r은 일에서 어, n항까지 합인데 이거 어떻게 풉니까? 공, 공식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또는 뭐가 됩니까? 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일. 그때 r이 얘는 일이 아니었을 때. 그 다음에 에스엔은 만약에 음, 엔에이죠. 뭐가? 얘는 r이 일이었을 때. 그래서 뭐로 쪼개줍니까? 첫 번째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았을 때, 자, 두 번째 절대값 r이 플러스 일이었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r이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네 번째 절대값 r이 일보다 어, 컸을 때, 절대값 r이 일보다 컸을 때, 그때 이때 이때 뭐가 됩니까? 수렴이 일 마이너스 r분의 a로 수렴할 것이고, 이때는 어, 무한대로 진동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진동이고 어, 발산이고, 얘도 얘는 진동 발산이 될 것이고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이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수렴은 이 여기밖에 없다 라고 증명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부분합의 극한을 구하는데 이젠 공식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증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았을 때 수렴하고 그 합은 일 마이너스 r분의 a고, 그다음에 절대값 r이 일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발산한다. 알겠죠? 진동도 발산이 되겠습니다. 자, 수렴 조건입니다. r의 n제곱이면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고 일보다 작다. 등호가 빠져. 등호가 빠진다고 조심. 얘는 a가 영일 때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고 일보다 작을 때. 됐습니까? 자, 그때 우리는 비교 분석 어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의 수렴 조건은 무엇입니까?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 그죠? 구체로 가면 r이 일일 때는 뭐로 수렴? 우리는 일로 수렴. 그죠? r이 마이너스 일과 일로 그러면 이건 영으로 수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얘는 역시 a가 영 또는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겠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a가 영일 때는 a가 영일 때는 뭐로 수렴? 모든 항이 영이니까 영으로 수렴. 그 다음에 r이 일일 때는 뭘로 수렴? a로 수렴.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뭐로 수렴? 얘는 영으로 수렴. 이렇게 어, 구체화시킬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수열의 극한의 수렴 조건, 등비급수의 어? 등비수열의 극한의 수렴 조건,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 이 두 가지를 비교 분석. 됐죠? 다 끝났습니다. 오늘의 명언! 우리가 인생의 실패는 성공이 얼마나 가까이인지 모르고 포기했을 때 생긴다. 명심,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일 등급 나옵니다. 좋습니다.